문재인에 대한 충정, 윤석열의 진심이었을 것이다. 윤석열의 충정에 주목하라. 윤석열 정치적 야심설은 낭설에 가까워. 이걸 비판했거든. 어중이도 내란 특검에서 수사 대상이 돼야 됩니다. 사실은. 진보의 귀한 자산인데 내란범을 변호해? 내란범을 저렇게 홍보해줬어요. 검찰총장이, 윤석열이 검찰총장 되고 청문회를 통과하는 데는 어중이의 지대한 힘이, 홍보의 힘이 있었어요. 문재인의 검찰총장으로 만들어주는데 어중이의 지대한 힘이 있었다니까? 그런데 윤석열의 충정, 문재인을 향한 윤석열의 충정, 그거는 윤석열하고 문재인이 한 몸이라는 거 어중이가 말했잖아요, 지금 벌써. 그러면 내란 특검에 어중이를 수사해야 돼요. 문재인에 대한 윤석열의 충정이 깊었다는 거잖아. 그게 인정됐다면 도대체 어디까지 한 몸이었는지 어중이를 수사해야 돼요. 이거는 내란 특검에서. 문재인은 윤석열은 정치할 생각이 없다. 내란 특검에서 문재인도 수사해야 되고, 내란 그 검찰총장으로 임명한 문재인도 수사해야 되고, 어중이도 홍보해준 어중이도 수사해야 돼요. 사실 공정하게 하자면 국힘당만 수사해서는 안 됩니다. 어중이하고 문재인, 조국이도 다시 내란 특검에서 수사해야 돼요. 이 인사검증안.